네, 좀 어떤 게 마음이 좀 안 드세요? 좀 이제 좀 이런 것 좀 특별히 배우고 싶다 그런 게 있으세요? 좀
아유 씨.
지금 안, 소리가 약간 안쪽 맞은 거예요? 안쪽에?
예, 예.
아,
아유, 직장이네, 이건.
가끔씩 뒷땅도 나고요. 가끔 뒷땅도 나고, 탑볼보다 뒷땅도 나고.
예. 예.
예. 비거리도 이만큼 나가시는 겁니다.
아이고, 참.
네.
앵커리.
세게 한 만큼은 더 안 나간 느낌이에요.
예.
음, 좀 이슈로 보입니다. 네 개만 더 쳐보세요. 네 개만 더 몸 푸시고요.
네.
일관성이 중요한 거죠, 그죠? 막 세게 하는 것보다. 스코어는 좀 어떠세요? 스코어는 이렇게 드라이버. 음, 드라이버 세게 치는 거죠? 드라이버 약간 좀 이제 스윙 패스도 약간, 약간 이렇게 가끔씩 앞, 엎어.
예.
이렇게, 네, 쳐보세요.
예.
오.
예.
어, 방향도 좋았는데 음, 일단 거리는 한 이 정도 한 나가시는 거죠? 한 삼십 사이로.
이백이십, 삼십 정도.
삼십 나. 아, 역시 지금처럼 막 좀 세게 하면은 좀 더 나가기도 할 것 같은데 방향도 사십까지 나갔을 것 같은데.
예, 당겨지고. 예.
음, 약간 걷어막 소리가 약간
예.
잘하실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좀 살짝 당겨져서.
네, 타이밍 좋으면은 또 이제 가운데로 가기도 하는데 한 삼십 정도 되겠네요. 어, 괜찮아요. 좀 위에 가긴 했는데 인아웃으로 들어오기 잘 되긴 있어요.
예.
지금요.
아, 예.
다시 해볼게요. 그냥 그럼 되겠다.
예.
하나 갔죠? 오, 그쵸? 이렇게 조금 탑볼을 났지만은
예. 예.
잘 치는 거 거리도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두 번 남았어요.
예.
그냥 아예
예.
오, 그대로 또 들이고 두 번 들이대는 거예요.
예.
뒤로 안 빠져가지고 더 나간 거예요. 약간 거리, 예, 좋아요.
어.
방향 좋 보고 그냥 한번 가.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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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리랑 거리 더 많이 나갔어요.
예.
다 땡으세요.
어.
걷지 말고요. 소리가. 오, 신 소리가 더 compress 했어요.
아, 그랬네요.
오, 폼도 더 뭔가 더 다이내믹하고요.
예.
더 절제되고 이제 마지막이요.
네.
제가 오, 대박, 대박. 이게 치는 거예요.
어. 어.
오, 거리면 거리, 소리도 좋았어요.
네.
이제는.
어.
우와, 괜찮아요. 오, 더 많이 나갔어요.
예.
보세요. 아, 이렇게 좀 눌러칠 수 있어야 돼요.
어.
거리도 보세요. 더 나 그냥. 네, 그냥 이렇게만 때리면 되고 그냥 딴 데로 안 가고요.
예.
음. 와, 소리, 와, 더 많이 나갔어요. 지금. 보세요.
어, 많이 갔네요.
팔십 남았어요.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와, 더 안정되고 피니시도가요. 그냥 뭐 하프스윙 느낌인데 갈 거 다 가니까 하면 됩니다.
어, 예. 예.
Ready.
턴. 이야, 육십구, 육십 나왔어요. 육십구.
어.
<laughs> 점점 올려. 오, 더 갑니다. 오십 갑니다. 오십.
예.
그쵸? 이따가 그렇죠. 더 나오네. 좋아요. 오. 좀, 수, 좀 채가 너무 가벼운 느낌이죠.
예요?
쳐버리세요, 그냥. 와, 보세요. 헤드 볼 스피드.
어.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와, 거리도 이제
갔다가 이렇게 쳐야 되겠네. 예.
낸다니까요.
예.
하다가 우와, 또 나왔어. 그렇죠. 이 수, 이 채가 더 편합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그냥 엑스로 하더라도 일단 좀 더 가깝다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느리게 있다가 오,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어.
너무 백이 빠르니까 팔로 때리는 거예요, 형요.
예.
몸도 좀 뒤로 가고 막 팔로 올리니까 몸 이렇게 되고 좀 슬로우 하면은 뭔가 그냥 슬로우.
아. 예.
Ready.
오, 이거네. 이거다. 이거 리듬이 리듬 이제 이제 템포 싸움이에요, 이제는.
어. 예.
<laughs> 오, 갑니다.
예.
이제는 더 꺼야 돼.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백이요, 백 싸움이에요.
예. 어.
백스윙이 대칭이 되면 돼요.
어.
그렇죠. 잘했어요. 퍼터도 그렇죠. 구간이 좋은데요? 이 구간이 첫 발, 네?
어. 테이크백을 좀 천천히 테이크백을 이렇게.
테이크백을 그냥 진짜 그냥 오케이.
예.
더 나가네 이제 이거네.
어.
오케이. 이겁니다. 오. 너무 정신이 됐어. 이렇게.
예. 어.
오. 너무 느려요. 어차피 필드 가시면 한 번 치고 쉬고 하기 때문에 아이고.
예. 아이고, 이렇게.
그렇죠. 힘들어야 돼요, 진짜. 오, 좋아요. 이러면 돼요.
어.
이러면 거의 한 칠십 나와요. 볼 스피드, 칠십이 나와요.
어.
이 힘들게 크게 high top으로 그냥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아하. 힘듦. 한 방에 쇼카트 아닙니다. 오.
어.
힘듦이 세 번 있어요, 여기.
아, 되게 천천히 예.
와, 그렇죠. 느리게, 느리게 해도 돼요. 와, 느리게.
예. 어.
이거 별로 안 느려요. 그냥 일반 스피드의 거리예요. 그래야 시간적으로 오래 서 스윙도 막 땡기고 막 머리도 십 미터 더 느리게. 오, 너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계속 칠 거면은 더 강도를 높이던지.
예.
그렇죠. 그러면 방향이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막 안 맞다 싶으면은 아까 빼기예요.
예. 어.
결과적으로 A도 되고 B도 나와요.
예.
우와, 소리 부서지겠다.
어.
뭐 나오죠?
예.
느려야 돼요.
어.
그게 더 오히려 아크도 커지고 빠르면.
예.
그렇죠. 우와. 그러니까 방향도 좋아지고 더 나가잖아요. 그냥 이 구간이 힘들지만은 그냥 진짜 여기 그냥 느리게 좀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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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했어요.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거리가 막 끌려가는 거지.
예.
원래는 이렇게 해서 가만히 있었다가 그냥 힘들었다가 느리게 느리게 했다가.
아이고.
그렇죠. 힘들었다가 그냥 그래서 그러면 돼요. 힘 빠질 때는 약간 열어보고 치세요. 그냥 감안해가지고 덜 더 되니까 힘들 때 상관없는데 좀 쳐보세요.
아. 예. 예.
가면 안 되죠. 여기다가 올리세요. 그냥 계속. 그렇죠. 너무 미리 가 있으면 안 돼요.
아.
미리 가면 너무 가니까 너무 탑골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잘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 있다가.